이제 자기 집을 하나 어, 만들고 싶으셔서. 근데 저는 그분은 직접 모르고 그 안주인과 어떻게 인연이 닿아서 제가 설계를 해드렸는데, 제가 아주 굉장히 애매모호한 공간을 하나 제안을 했어요. 그런데 바깥 양반이 굉장히 화를 내시더라고요. 그래서 왜, 왜 저러시지 하고 보니까 그분은 거의 한평생을 아파트에서만 살던 분이에요. 아까 아파트 얘기 실컷 했지만 아파트라는 것, 그리고 산다는 것은, 주택이라는 거는 딱 그분 머리에는 이제 정해져 있는 거죠. 거실, 안방, 애들방, 주방, 이거 외에는 다른 세상이 없- 없었던 거예요. 그런데 제가 제안한 그런 애매모호한 공간을 보니까 화가 벌컥 나는 거죠. 왜 내가 모르는 공간을 이것 쪼개갖고 안방이나 더 넓게 해주지.
음, 음.
그러면서 화를 내시는데 그때 안주인이 이제 달래갖고 이거 다 생각이 있으시니까 만드는 거라고 갔어요. 근데 그 바깥 양반은 입주하는 날까지 입이 이렇게 부르퉁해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한, 하는 수 없지 뭐, 뭐 그렇게 설명을 드렸는데도 이해를 못 하시면, 그러고 저는 일단 나왔는데 한 삼 년쯤 지나서 그 바깥 양반한테서 저한테 전화가 왔어요. 웬일인가 하고 받았더니 자기가 참 고맙게 생각한다고, 자기가 밥을 한번 사, 사고 싶다고. 그래서 그 안주인 되는 분께 한번 연락을 드려봤더니 바깥 양반이 거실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매일 거기에만 가서 그, 그, 그 공간을 즐기고 계신다는 거예요.
어, 거기서 되지?